오늘 읽으신 본문 느헤미야 오 장 일 절로 십구 절 말씀을 우리가 묵상할 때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감동 주시고 또 그 말씀 적용하고 여러분 마음판에 잘 심어서 오늘 하루 또 믿음으로 여러분의 신앙에 큰 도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오늘 어, 본문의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요, 예루살렘 성벽을 중수하는 중에 흉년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이스라엘 공동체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의 부르짖음이 예, 커지게 되자 예, 느헤미야가 대회를 열어서 부자들이 높은 이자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취한 것을 책망하며 돌려달라 요구를 하는데 그들이 그것에 대해서 아멘으로 순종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백성이 부당하게 지고 있던 짐을 덜어준 자신에게 은혜 주실 것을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먼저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보면은 이 백성들의 원망의 부르짖음이 들리게 되는데요. 어, 뭐 이 절부터 해서 뭐 계속해서 뭐 그런 얘기들이 마, 마, 많이 나오게 됩니다. 어쨌든 흉년으로 인해서 땅을 저당 잡혀서라도 먹을 것을 구해야 하는 그런 어, 백성들의 어려움들, 또 세금을 내고자 빚을 지고 자녀를 그의 종으로 팔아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성벽을 중수해야 하는 그런 어려움도 있는데 거기에다가 흉년까지 겹치고 어떤 물질적인 어려움들까지 또 가정적인 어려움들까지 있게 되니까 이런 어려움을 당한 이 백성들은요, 어, 부유한 백성들을 원망하면서 어떻게 보면 요즘 얘기한 것처럼 이 빈부격차가 있는 것이죠. 상류층은 잘 살고 그렇지 못한 층들은 그들에게 종이 되고 노예가 되는 이런 상황들, 그래서 그들을 원망하면서 서로 간에 이간질하고 또 이분, 이분법적으로 서로를 향해서 원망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요. 어, 느헤미야는 지도자로서 이 원망의 사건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라고 하는데 어, 그들을, 그들의 부르짖음을 무시하지 않고 잘 듣는 어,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백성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였으나, 예, 노하였다라는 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이런 말을 듣고, 뭐 그들에게 노하였는지 아니면 어, 백성들에게서 어, 어떤 물질을 취해, 취하는 어떤 어, 고리대금업자와 같은 그런 부유한 백성들을 대해서 크게 노하였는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어, 분노가, 어쨌든 의로운 분노가 그에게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말들을 잘 들어줄 수 있는 공동체가 바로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뭘 그런 것 같고 그런 것 같고 그런 것 같고 걱정을 해. 그런 거 아무것도 아닌데 에이 그런 얘기는 하지도 마 이렇게 하면서 미리 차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어려움들도 다 얘기하고 또 들어줄 수 있는 공동체, 그것이 바로 사람을 살리는 공동체다. 사람을 살리려면 어려움을 들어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야지 서로 기도하고 또 서로의 약재료를 가지고 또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며 세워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결국에는 사람을 살리는 공동체. 그러나 아무것도 얘기하지 않고 혼자 고민하면 혼자서 고민하기 때문에 아무 일도 해결할 수가 없고 공동체가 함께 기도하며 이렇게 품어줄 수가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또 누가 나에게 아픔을 얘기할 때 그것들을 잘 들어주고 또 함께 믿음으로 권면하며 나의 약재료를 가지고 나의 간증을 하면서 그 영혼을 살릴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귀한 그런 신앙의 모습이 될 수 있겠죠. 적용의 말씀입니다. 나는 가족이나 지체가 원망하며 부르짖는 소리를 어떤 태도로 듣습니까? 여러분 적용해 보시고요. 두 번째로 칠 절에서 십삼 절 말씀에 크게 분노한 이, 이 느헤미야가 이제는 잠시 화를 멈추고 그 문제에 대해서 깊이 생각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깊이 생각하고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각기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도다 하고 대회를 열어 그들을 쳐서. 예, 깊이 생각하고 깊이 생각하고 여기에 어, 묵상도 있고 또 깊이 생각을 하는 것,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또 말씀을 통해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은가 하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깊이 생각하고 움직이는 그런 느헤미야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어떻게 움직이냐면 오히려 부자들을 꾸짖어서 꾸짖어서 꾸짖되 자기 생각이 아닌 말씀으로 책망하고자 대회, 즉 예배로 모이는 느헤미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말씀대로 이자를 받지 않는 자신의 적용을 나누면서 그 부자들을 설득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에 회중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말대로 즉시 순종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들의 어려움들을 또 그들의 잘못됨들을 바라보면서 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어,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느헤미야의 말에 대해서 순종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십이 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당신의 말씀대로 행하여 돌려보내고 그들에게서 아무것도 요구하지 아니하리다 하기로 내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그 말대로 행하겠다고 맹세하게 하고, 예, 맹세하게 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는 맹세를 더 한번 확인시키느라고 십삼 절에 다시 한번 고백을 합니다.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옷자락을 털며 이르기를 이 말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모두 하나님이 또한 이와 같이 그 집과 산업에서 털어버리실지니 그는 이렇게 곧 털려서 빈손이 될지로다 하매 회중이 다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송하고 백성들이 그 말한 대로 행하였느니라. 맹세는 하되 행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말만 하고 행동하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이 느헤미야가 옷자락을 털며 이 말대로 행하지 않는 자는 모두 하나님이 그 집과 산업에서 털어버리실지니 이렇게 털려서 빈손이 될지어다 라고 하면서 그 맹세를 분명히 지킬 것이다 라고 하자 회중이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송하고 백성들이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 말한 대로 행하였느니라. 예, 말한 대로 행하였느니라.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책을 많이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속에서 어, 하나의 적용점을 찾아서 실천해 보는 것이 참 중요해요. 성경을 많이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경 속에서 어, 내가 순종할 점을 찾아서 어, 실천하는 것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은혜 받는 것도 중요한데 거기에서 내가 회개해야 될 것, 또 내가 실천해야 될 것, 내가 어, 행동해야 될 것, 이런 것들 하나라도 실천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듣기만 하고 실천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삶 속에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백날 들어야 소용이 없어요. 예, 그래서 하나라도 실천하는, 하나라도 실천하고 하나라도 내가 움직일 때 거기에 예, 역사가 일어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 느헤미야는요, 문제가 생겼을 때에 자신이 본을 보이면서 상대방을 설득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적용의 말씀입니다. 가정과 공동체에 문제가 생겼을 때 남 탓을 합니까? 아니면 내가 먼저 본을 보이며 상대방을 설득합니까? 예, 한번 적용해 보시길 바라고요. 십사 절에서 십구 절 말씀에 이제는 어, 느헤미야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행한 일에 대해서 어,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느헤미야가 십이 년 동안 유다 총독으로 있으면서 녹을 먹지 않고 성벽 공사에 최선을 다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십오 절 말씀, 십사 절 십오 절, 십사 절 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또한 유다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 곧 아닥사스다 왕 제십이 년부터 제삼십이 년까지 십이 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사십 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또 십육 절에도 성벽 공사에 힘을 다하여 땅을 사지 아니하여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고, 뭐 이렇게 에, 이야기를 하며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말합니다. 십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아멘. 예.
어쨌든 이전 통도 총독들과는 달리 백성들을 위해서 본을 보이며 자기의 것으로 대접하는, 그래서 느헤미야는 아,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는 사람, 느헤미야처럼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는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다. 예, 성도는 하나님이 자기에게 베푼 은혜를 알기 때문에 자기가 속한 공동체를 위해서 솔선수범하여 섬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이번에 우리들 교회 아울리치 오는데 그들은 자신들의 돈을 내서 헌금을 하고 자기들의 모습을 해서 휴가도 반납하고 옵니다. 그래서 참 죄송한 마음이 들어요. 그들에게 이 뭐 일도 많이 시키고 여러 가지 또 많이 하게 되는데요. 우리 성도들도 어, 여러분들도 좀 솔선수범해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최대한 좀 섬기면서 우리가 어, 물질로도 또 여러분 또 시간 될 때마다 교회 오셔서 또 소그룹이나 또 월요일 날 저녁 식사하는데도 여러분 참석하고 새벽 예배에도 참석해서 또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예비된 은혜를 그들의 간증을 들으면서 우리 삶에 아, 변화가 있기를 어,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의 공동체, 주의 교회에는 솔선수범하면서 하나님 앞에 섬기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이거, 이거 해달라고 해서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솔선수범해서 교회 부족한 부분들을 채우고 또 교회의 필요를 채우고 또 봉사하고 또 헌금하며 나가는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반드시 이 느헤미야처럼 은혜를 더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적용의 말씀입니다. 나는 누구를 위하여 삽니까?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섬겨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골드보다 갓이라고 하는 박현지님의 큐티인 간증입니다. 어릴 적 저의 부모님은 돈 문제로 늘 다투셨습니다. 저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정 형편 때문에 학교에 내야 할 돈을 내지 못하고 수치를 당한 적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새 돈이 없으면 불행하다는 생각에 돈을 우상 삼았습니다. 그렇게 성인이 된 저는 돈이 곧 권력이라는 세상 가치관에 따라 좋지 못한 소행을 일삼았습니다. 지인들에게 술과 밥을 사는 것으로 힘을 과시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사려고 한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입니다. 아버지는 회사에서 승진도 하시고 꽤 많은 벌이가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저에게 종종 돈을 빌리셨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어릴 때 힘들었던 감정이 떠올라 아버지를 미워하고 저주하기까지 했습니다. 또 곧 내가 죽을 것 같다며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그러다 저는 이 공동체에, 교회 공동체에 이 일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러자 지체들의 나눔을 통해 아버지의 관계 문제가 돈을 우상 삼은 내 죄 때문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청년 멘토이신 한 집사님께서 마지막으로 이유를 묻지 않고 돈을 빌려드리되 아버지께 교회에 나오실 것을 권해라. 그렇지 않으면 빌려드릴 수 없다 말씀드려라는 권면도 듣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부정적인 반응이 예상되어 불안했지만 공동체의 권면에 순종해서 아버지께 대한 감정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예상과 달리 아버지는 제게 미안하다고 하시며 저를 안아주셨습니다. 그리고 당장은 일요일에도 일을 해야 해서 교회에 나가지 못하지만 이직하면 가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일로 저는 돈이나 관계 문제보다 중요한 것이 구원임을 깨달았습니다. 아버지가 교회 나오기까지 유예해 주신 시간, 시간 동안 예수님을 믿고 변화된 제 삶을 증거로 보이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말씀 묵상과 기도로 깨어있어 부모님과 지체들에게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을 베풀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적용하기, 아버지가 교회에 나오시길 기도하며 저의 변화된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집안일을 돕겠습니다. 돈이 구원보다 중요하게 느껴질 때마다 공동체 지체들에게 기도를 부탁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느헤미야의 지혜를 바라보면서 우리도 가족과 지체가 원망하며 부르짖는 소리를 외면하지 않고 들어줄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요동케 하는 사건이 올 때마다 우리의 감정에 따라서, 생각에 따라서, 느낌에 따라서 행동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가정과 공동체의 회복이 있게 하시고 우리가 돈보다는 구원을 더 중요시하게 여기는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주의 몸된 교회에 솔선수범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한, 아, 경외하여 행한 일들을 주님 앞에 아뢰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느헤미야처럼 은혜를 간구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번에 아버지 우리들 교회 아울리치에 하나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삼박 사일 기간 동안에 아픈 사람 없게 하시고 또 계획된 일들을 아버지 안전하게 잘 감당하게 하시고 또 우리 성도들도 마음 모아서 일에 함께 동참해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